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굳맨TV 굳맨 양승호입니다.
굳맨 티비.
굳맨TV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
어, 요새 모하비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모하비 더 마스터. 근데 모하비 더 마스터를 시승하려고 여기저기 알아봤는데 시승차가 아직 전국적으로 배정이 안 됐더라고요. 서울에 아주 빠른 곳도 한 이십삼 일, 그러니까 내일 모레 정도부터 가능해서 그 모하비 시승차를 또는 구경할 수 있는 차를 어디 가면 또 받을 수, 어디 가면 찾을 수 있을까 해서 찾아보던 와중에 어, 여기 오시면, 여기 오시면 모하비 더 마스터를 시승도 할 수 있고 만나볼 수 있다고 해서 와, 나와봤는데요. 바로 이곳 기아자동차 국내사업본부가 있는 비트 삼백육십입니다. 여기 압구정에 이렇게 생긴 건물 한번 보신 적 있으시죠? 네, 여기 오시면은 어, 모하비 실물도 볼 수 있고 시승차도, 시승도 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한번 같이 가보실게요. 네, 이제 실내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어, 기아자동차의 모든 라인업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각 컨셉에 맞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 어, 모하비가 어디지? 케이 나인은 여기 이렇게 아주 명당의 자리를 잡고 있네요. 그리고 모하비가 바로 저기 있습니다. 어, 기아자동차의 모하비 더 마스터 모하비입니다. 일단 외관 먼저 한번 삥 둘러서 한번 보고, 네, 모하비 더 마스터 외관 먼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헤드라이트는 기존의 기아자동차에 적용되었던 사점식 엘이디가 적용이 되었는데, 어, 사점식 원래는 이제 데일라이트가 적용이 되는데 모하비에는 이렇게 사점식 프로젝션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어, 플래그십을 좀 강조하는 그런 이미지로 이렇게 프로젝, 프로젝션을 네 개를 장착을 한 것 같고, 이렇게 지금 켜져 있는 여섯 발의 엘이디가 약간 형광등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이게 바로 이제 더 모하비 더 마스터의 데일라이트가 됩니다. 그리고 그릴에도 보시면 이 데일라이트의 형상이 그대로 이렇게 두 칸 두 칸 여섯 개가 그대로 또 이어지는 형상을 하고 있고요. 그 사이사이로는 이제 처음 보는 패턴의 이제 기, 그릴이 또 적용이 되었는데 그릴의 틈이 굉장히 커서 손이 들어갈 정도로 큽니다. 그래서 그 뒤로는 대형 인터쿨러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모하비 마크에는 별다른 기능은 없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전방 카메라, 그리고 요 아래쪽, 요, 요쪽에 이렇게 보시면 반대쪽에 넣고 이쪽에만 있는데, 이쪽이 이제, 어, 자율주행을 위한 그런 센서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이렇게 안개등이 두 칸으로 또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또 이런 크롬, 안개등을 감싸는 크롬이나 이 전방의 전면에 그릴을 감싸는 크롬들 모두 일반적인 크롬이 아닌 다 사틴 크롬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예전 모하비에서 그런 좀, 좀 싼마이 크롬이 느껴졌던 촌스럽던 크롬을 완전 모두 다 탈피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측면을 한번 볼게요. 측면에서는 기존 모하비랑 딱히 그렇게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삼촌이 모하비 실 오너이기 때문에 모하비를 굉장히 많이 타봤어요. 시승은 되게 제가 어릴 때 좀 많이 해봤는데 그만큼 모하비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제가 한 십 년 전에 시승을 해본 것 같은데 어, 별로 그렇게 크게 감흥은 없었거든요. 타이어는 지금 한국 타이어의 다이나프로 에이치피 투가 장착이 되어 있고, 어, 이육오에 삼공이공 굉장히, 어, 아, 이육오에 오공이공 이십 인치의 아주 적당한 그런 사이즈의 국산차에서는 또 만나보기 힘든 그런 사이즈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점 영 엔진을 아주 자랑스럽게 이렇게 자랑을 하고 있네요. 이 엠블럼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것도 되게 사틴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는 기존 <laughs> 모하비에서, 어, 좀, 좀 더 많이 바뀌어야 되죠, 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조금, 예, 그렇습니다. 이 방식 자체가 여기서 이렇게 양쪽으로 벌어지는 엘이디 방식 자체가 굉장히 오래된 거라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런 도장면 자체에도 이렇게 보시면 펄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도어 캐치에도 이런 디테일이 가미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측면에 이런 사이드 크롬에도 이런 다 사틴 크롬으로 적용이 되었어요. 아주 칭찬합니다. 자, 그럼 이제 트렁크 쪽 후면을 한번 볼게요. 어, 모하비 후면은 진짜 전면에 비해서 굉장히, 굉장히 예쁘다고 할 수 있어요. 앞에 그 적용되었던 엘이디 데이라이트가 뒤에는 이렇게 테일 램프로 적용이 되고, 요게 이제 그 미등으로, 상시 미등으로 작동을 하는데, 어, 앞과 뒤에 그런 조화를 또 이룰 수 있고요. 어, 뒤에서 이제 한 가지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바로 이 깜빡이입니다. 지금 이 차량이 오천삼백만 원, 그러니까 시작도 사천 얼마짜리 아주 고가의 차량인데 이 깜빡이가 안에 누런 전구가 보여요. 아, 진짜 왜 이런 짓을 하는지 이해를 못 하겠네요.
이 후진등은 아주 잘 넣었어요. 양쪽으로. 우리나라 사람은 이런 거 하나만 있는 거, 수입차 하나만 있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역시 국산차답게 이렇게 엘이디로 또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 뒷부분에도 다 사틴 크롬으로 되어 있고 사륜, 사륜을 강조하고 육 기통 삼 점 영 엔진을 또 강조를 하고요. 머플러는 쿼드 머플러로 네 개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건 또 되게 잘한 것 같고요. 이게 구라 머플러가 아니라 실제 머플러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두 발 두 발에서 다 연기가 나오는 그런 머플러고요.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열 때 저 싸구려 깜빡이가 깜빡이네요. 되게 아쉽습니다. 트렁크를 지탱하는 이 서스, 이 쇼바가 굉장히 좀 믿음직스럽게 두껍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승, 시승 모델은 칠 인승이기 때문에 뒤에 시트, 삼 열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어, 삼 열 시트가 굉장히 뒤로 좀 커요. 보통 삼 열 시트가 이 정도로 크진 않는데 팰리세이드만큼 되게 큰 것 같습니다. 근데 무릎 공간은 뭐 무릎을 좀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이따가 한번 타보도록 하고요. 삼 열 공간을 폈을 때 트렁크는, 어, 그래도 삼 열 있는 차치고는 좀 굉장히 좀 넓은 편이고요. 여기 히든 공간도 요만큼이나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고급차답게 엘이디가 적용이 되어 있네요. 네, 싸구려 깜빡이가 <laughs> 깜빡이에요. 그나마 여기다가 패턴을 좀 넣어놔서 그나마 다행인데 그래도 깜빡이는 어쩔 수 없이 전구는 전구입니다. 일단 이 열로 한번 타보게, 타볼게요. 자, 이 열로 타는 이제 문, 이 열 도어의 각도가 어느 정도 좀 많이 열리기 때문에 이 열로 타는 거는 용이합니다. 근데 legroom이, 어, 급에 비해서 굉장히 좁아요. 그러니까 모하비는 절대로 넓은 차는 아닙니다. 모하비가 차가 크다고 넓, 굉장히 넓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모하비는 절대로 넓은 차는 아니에요. 자, 일 열은 일 열 한번 볼게요. 일단 기존의 모하비의 그런 저 엠블럼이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고, 핸들은 동그란 핸들에 이제 포스포크용 핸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기아 자동차, 현대자동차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그런 리모컨 타입의 핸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 이 부분마저도 이제 사틴 크롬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다 되었고요. 센터 fascia 보시면 센터 fascia도 아주 다 고급스러운 사틴 크롬에, 어, 한 가지 마음에 드는 부분이 모든 부분이 다 터치가 아니라 다 이렇게 직관적인 버튼으로 작용한다는 게 너무, 너무 칭찬을 해주고 싶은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삼 분할 화면, 이거는 요즘 이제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에 들어가는 그 십이 점 일 인치의 화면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 분할 화면이 가능하고, 이쪽은 이제 기아자동차가 좋아하는 그 음악 틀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 무드등인 것 같아요. 네. 어, 요거 말고 그냥 전체적인 ambient light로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그리고 전체적으로 터치가 아닌 다 직관적인 버튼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게 핸들 열선도 있고, 여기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옵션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이쪽에는 이제 무선 충전 패드도 있고요. 기어봉도, 어, 예전 모하비만큼 그렇게 되게 좀 마음에 듭니다. 모아, 좀 기어봉이 이렇게 크면 클수록 좋은 것 같아요. 야. 아, 리어도, 리어도 여기서 조절을 할 수가 있네요. 아, 후석, 후석 공조 조절. 그리고, 어, 메뉴 한번 볼까요? 메뉴가, 어, 후석 대화 기능이 있네요. 역시 삼 열이 있는 차라 그런지 후석 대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취침 모드도 있고요. 카투홈도 있고, 네. 지금 요새 기아 자동차에 탑재되는 그런 최첨단 기능들은 모두 다 탑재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이 열 공간을 한번 볼게요. 이 열 legroom은 솔직히, 어, 지금 이 차체급에 비해서 예전 모하비도 그랬지만 진짜 좁습니다. 어, 현대차 얘기하면은 투싼 정도, 스포티지 정도밖에 안 돼요. 산타페랑 소렌토 정도의 크기를 원하셨다면 산타페나 소렌토로 가셔야 되고요. 모하비는 절대로 실내가 큰 차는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후, 대신에 이제 고급차, 고급차답게 뒤에 이렇게 되게 고급스럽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게 되게 편해요. 위로 올리고 아래로 편하고 진짜 편합니다. 이거 오, 진짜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시, 여기 이렇게 유에스비 단자가 두 개가 있고, 여기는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 폭이 넓기 때문에 이 이 열의 가운데 좌석도 어느 정도 여유 있게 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이렇게 B필러에, B필러에 송풍구가 없는 대신에 이렇게 천장에 송풍구가 있습니다. 카니발처럼. 네, 예전 모하비에도 있었지만. 그러면 이제 제가 삼 열로 한번 타볼게요. 삼 열을 위한 송풍구와 이런 실내등도 있습니다. 삼 열에 한번 타보겠습니다. 어, 일단 삼 열에 타려면은 이렇게 시트를 접어, 접고 타야 돼요. 삼 열에 타기가 일단 굉장히 힘이, 힘이 듭니다. 삼 열에 <clears throat> 일단 삼 열 자체는 일단 삼 열에도 유에스비 단자가 있어요. 진짜 현대기아차 이런 옵션 하나는 최-, 전 세계 최고고요. 삼 열에도 컵홀더가 있습니다. 하지만 조수석 쪽 삼 열에는 유에스비 단자가 없어요. 대신에 컵홀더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일단 삼 열을 조금 사람이 탈만한 좌석으로 만들면요, 지금 제가 삼 열에 굉장히 좀 편해요. 이 정도로 장거리도 충분히 갈 수 있을 만큼 편한데, 이렇게 삼 열을 만들게 되면은 이 열 한번 볼까요? 어, 이 열에 있는 사람이 무릎을 잘라야 돼요. <laughs> 뭐 무릎 잘라야 될 정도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이 열, 이 열에 있는 사람이 굉장히 좀 좁습니다. 요 상태로 제가 한번 앞에 이 열에 한번 앉아 볼게요. 삼 열을 사람 탈 공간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 열에 탔을 때 그 승차감이 어떨지. 어, 어, 삼 열에, 삼 열을 사람 탈 공간으로 만들어 놓고 이 열에 타보니까, 어, 그래도 저 정도 키는, 어, 이렇게 엉덩이를 뒤로 쫙 붙이면은 그래도 legroom은, legroom이라는 건 없지만 그래도 주먹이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의 공간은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 열, 삼 열이 편하려면은 이 열이 살짝 불편하고, 이 열이 편하면 삼 열은 무릎 잘라야 되고, 항상 뭐 삼 열은 그렇죠. 예. 어쨌든 모하비의 이제 실내를 이렇게 한번 타봤고요. 모하비를 실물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현-, 기아자동차 국내영업본부 비트 삼백육십으로 오시면은, 어, 모하비를 이렇게 실물로도 보실 수 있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차는 오천삼백오십육만 원짜리 옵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더 마스터 지프 칠 인승 디젤 삼 점 영 마스터즈, 어, 사륜 오토 브라운 선루프랑 렉시콘 오로라 블랙 펄 이 옵션이 들어간 모델이라고 하니까요. 이 모델을 직접 보실 수 있고, 또 미리 신-, 시승 신청을 하시면 시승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시승 신청을 했는데, 어, 어제 했기 때문에 온, 당장 할 수 있는 날짜가 금요일이더라고요. 그래서 금요일, 그래 하루에 네 번밖에 시승 신청이 안 돼요. 그건 또 이해를 못 하겠어요. 뭐 시승을 세네 시간씩 하는 것도 아닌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금요일날 또 시승기로 또 돌아오, 시승기를 또 촬영할 예정이고요. 어쨌든 모하비를 보실 분들은 여기 현대자 기아자동차 국내영업본부 비트 삼백육십으로 오셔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모하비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굳맨 티비.
굳맨TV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려요.